팔 년 동안 농사를 지은 경우에는 양도소득세 감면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총급여가 삼천칠백만 원이 넘는 경우에는 해당 일 년이 농사를 지은 기간에서 제외되므로 조심해야 합니다. 세법을 정확하게 검토하지 않은 채로 양도를 하였다가 양도소득세가 추징이 된 사례입니다. 재판 속으로 들어가 보죠. 청구인이 증여로 취득한 논을 양도하고 논을 대토하였으며 양도소득세 감면을 신청했습니다. 그러나 국세청은 이천십구 년 총급여가 삼천칠백만 원이 초과되는 것을 조사를 통해서 밝혔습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세법을 모른 상태에서 발생된 상황입니다. 청구인이 재판 과정에서 주장을 해봅니다. 간단하죠. 억울하다는 주장뿐입니다. 어려운 말로 과잉금지원칙이라는 이야기도 나오지만 패소할 수밖에 없는 논리입니다. 국세청의 논리도 간단합니다. 법에서 규정되어 있는 부분에 대해서 잘 모르는 상태에서 양도가 이루어진 것뿐이다. 법에도 없는 내용을 주장을 한다고 해서 받아들일 수는 없겠죠. 양도를 하면서 전문가의 도움이 없었다고 보여지네요. 아주 기초적인 부분도 검토가 안 되었으니까요. 세법에서는 명확하게 규정되어 있습니다. 감면을 받으려면 요건을 갖추어야 한다. 시행령에는 숫자가 나옵니다. 삼천칠백만 원이 넘으면 안 된다. 그 기간은 제외한다. 팔 년 이상을 농사를 지었으나 삼천칠백만 원 넘는 기간은 제외한다. 기본적인 세법에 대해서 검토를 안 한 상태로 양도를 하였고 감면 신청을 하였던 사건입니다. 이길 수 없는 사건이지만 억울하다고 해서 불복을 한 경우입니다. 조세심판원의 결정도 간단합니다. 이천십구 년도 과세기간의 총급여액이 삼천칠백만 원을 넘는다. 경작기간에서 제외한다. 감면이 안 된다. 납세자가 기본적인 검토를 안 한 것으로 볼 수밖에 없는 사건입니다.